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양재꽃시장 나동 팔십 호 화수분입니다. 아유, 여기 또 제가 또 오랜만에 왔죠. 지지난달엔가 한번 또 살짝 보여드리고 오늘 왔습니다. 아이, 제가 지금 시간에 <laughs> 바쁘다 보니까는 이 좋은 곳을 이웃님들께 자주 못 보여드리네요. 여름이 되니까 또 여기 또 수경재배 전문점이잖아요. 그래갖고 수경재배하는 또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그러니까 이웃들은 항상 그 수경재배 하실 때는 이렇게 뿌리를 깨끗이 털어서 이렇게 해서 물에다가 담가 주셔야 돼요. 이게 흙이 들어가고 하면은 이게 뿌리에 또 부패가 되기 쉽고 하니까. 자, 이렇게 또 오늘 새로운 애들 얼굴들이 많이 보여요. 이 댁에는 올 때마다 새로운 또 귀한 아이들이 많이 있죠. 나비단풍은 여전히 잘 있습니다. 아우, 이거 많더니 그래도 판매 많이 되셨네. 음. 저희 집에 나비단풍 봄에 분갈이 해줬는데 몸살 쬐끔 하더라고요. 참, 이게 황금 네마탄서스입니다. 네마탄서스 아시죠? 그 꽃 피면은 붕어꽃, 뭐 복어꽃 요렇게도 불리는 음, 그런 아이예요. 잎이 황금색이라서 음, 꽃이 그렇게 복어꽃, 복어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황금 네마탄서스도 있고, 그래서 이게 스노우 사파이어예요. 이 사파이어가 있고 이 스노우 사파이어가 있는데, 이 아글레오네마 속 아이들이 그 레옹이 여왕, 그러니까 영화 할 때 그 마틸다가 열심히 들고 다니던 그 화분, 그것도 아글레오네마 속 아이였죠. 자, 스노우 사파이어가 이게 참 예쁜 아이입니다. 물론 몸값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항? 어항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데 이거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딱 지지가 돼 있어요. 물론 뿌리 흩어지는 거는 이분들도 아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거기다 또 중요한 거는 이 뿌리 윗부분에 요거 잠깐만 들어볼까요? 요렇게, 요거 실장님 요거 잠깐만 들어봐 주세요. 이제 수경재배 하실 때 또 중요한 점은 뭐냐면 요 뿌리, 뿌리 있는 부분까지만 물이 닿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뿌리 있는 부분까지만 물이 딱 닿게 해주셔야지 이 위에 줄기까지 물이 들어가면은 썩어버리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 아래쪽만 요렇게 물에 닿게. 그러면, 그러면 시장님, 이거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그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요? 네. 크게 말씀하세요.
네, 이만 오.
<laughs> 실장님도 오래, 오랫동안 안 보다가 보니까 더 예뻐지셨어요. 꽃도 핍니다. 이 천남성과니까는 이게 이제 그 이웃님들 그 이제 저기 뭐지? 스파트필름 그런 애들하고 꽃이 똑같이 펴요. 이거는 이제 꽃보다 잎이 더 아름다운 아이죠. 요게 이제 이 유리병 포함해서, 이 식물 포함해서 그 이만 오천 원이면 와, 가격이 어, 제 눈에 딱 띄었어요. 이거는 저긴데 무니콩고 맞죠? 이것도 가격은 똑같아요?
버킨데.
음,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거는 선인장이에요. 이게 접목한 거잖아요. 이제 이런 거 선인장 많이 키우시는데 이런 애들도 이렇게 수경재배가 가능합니다. 어머머머, 뿌리 난 거 봐. 이렇게 들어봐봐요. 세상에. 참 신통방통하기도 해지. 너무 귀여워. 얘는 가격이 더 싸겠네. 조금 해서. 얼마예요 이거는?
지금 아직 측정이 안 됐대요.
이만 원?
네.
이만 원이에요?
네.
어쨌든 야, 이, 이 여름에는 이 거실 탁자 위에 이런 거 딱 놓으면 기가 막히게 예쁘죠. 아니 여기 구피는 다 어디로 가고 없어졌네. 구피 잔뜩 있더니.
집으로.
아이고, 베타도 많이 판매되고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몇 마리. 이 싸납쟁이 베타 이게 만 원씩 판매했죠. 그리고 또 이웃님들 이제 오래간만에 제가 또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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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돌 이끼 이끼볼이라고 해나? 이, 이거
바이오스톤.
바이오스톤.
예. 에코스톤.
진짜 이거 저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웃님들도 이거 구매하신 분이 많이 계세요. 이게 이제 돌 형태로 된 것도 있고 가루 형태로 된 것도 있고, 가루 형태로 된 거는 이제 그 관엽식물 그런 데다가 주시고, 자, 요거는 가루예요. 그리고 요거는 돌로 된 거. 요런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경재배할 때 여기다가 딱 얹어주시면, 저도 여기에서 뭐 수경재배 그 이끼 마른 아이들 많이 데려갔는데 얘들 덕분인지 하나도 잘못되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 한 봉에 오천 원씩이죠?
네.
네, 택배도 가능하고요. 제가 이제 연락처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실장님, 이거 황금 네마탄서스 얘는 얼마에 판매하세요? 와, 풍성하다 무지하게.
육천 원.
육천 원. 음, 꽃이 그렇게 복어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얘가. 그래서 이제 붕어꽃, 복어꽃 이렇게도 불리우는데, 아, 육천 원. 이거 예쁘다. 여기 여기 뺐다. 이거 딱 보이네. 자, 보세요. 그죠? 이렇게 복어처럼 볼록 아래 아래가 볼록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이제 그냥 네마탄서스 오래된 아이 키우고 있죠. 아유, 황금 또 보니까 요것도 또 욕심이 납니다. 이 꽃 욕심, 식물 욕심은 진짜 저는 정말 우리 엄마 말 맞다나 배가 터진다 <laughs> 그렇게 항상 말씀하셨어요. 자, 또 이제 이쁜 애들을 또 특이한 아이들을 좀 봐야 되겠죠. 이게 제브리나 알로카시아예요. 작년에 제가 여기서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수태볼로 이렇게 말아놓고, 음, 수태에다가 이제 요 겉, 겉에 부분은 요거는 생이끼예요. 그것도 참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요 줄기가 요렇게 알록달록 요래서 요게 제브리나입니다. 요런 것도 가격 만 원? 어? 만 원이에요? 얘가 가격이 몸값이 있는 애인데 요거 만 원. 음. 여기 지금 수태로 말아놓은 아이들은 거의 만 원이죠? 여기 싱고니움이고, 어? 얘는 아니다. 얘는 비싼 건데요? 이거?
삼만 원.
이건 삼만 원. 그렇지. 얘는 비싼 거예요. 이게 이름이 아까 해마, 해마리아. 그거, 음, 보성난의 무늬종이에요.
보성난.
야, 예쁘다. 요건 그래서 삼만 원. 어머, 꽃대도 올라왔어. 아, 예뻐. 진짜. 가격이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얘도, 얘도 이거 뭔가 비싼 아이입니다. 얘는 이름 아세요? 저는 까먹었던.
크테 난테.
크텐,
크테 난테.
크텐한테?
응. 칼라데아.
아니, 칼라데아과는 맞는데 요거는 얼마예요? 이건 비싸겠네요. 이만 원. 음, 괜찮네, 이만 원이면. 뭐 싱고니움 이런 아이들은 이제 다 저기 보편적인 아이들이라서 이런 건 또 만 원씩이고. 형광 스킨이죠, 얘는?
뭔데 요거 이만 원.
어떤 거?
그거 지금 형광.
형광 이만 원? 요거, 요거 나비, 나비 단풍
나비랑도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런 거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좀 귀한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플로리다 뷰티, 참 내가 사랑하는 아이인데,
얘가 이삼십만 원.
얘가 얼마예요?
그게 저기
이건 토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어, 이건 얼마예요? 하여튼 이게 무지하게 비싼 아이인 줄은 아는데 제가 남, 남사에 있었던가. 아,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는 제가 자꾸 헷갈리고. <laughs> 어쨌든 여기 이제 이웃님들이 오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은 저기 캡처해서 성함, 성함이 된다. <laughs> 비싼 아이라서 성함이라는 말이 다 나오네. 이름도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요것도 수경재배 요렇게 이거 용기. 자, 요쪽에 많이 있어요. 제가 이제 좀 편한 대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수경재배용 용기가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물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쫄쫄쫄쫄 나와요. 그래갖고 이게 물이 순환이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제 전기 모타가 여기 들어가 있어서 요 물이 나와서 이렇게 아래에 고였다가 이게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산소 공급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레드스타, 이거는 행운목, 이거는 테이블 야자. 오, 이런 애들. 와, 좋다. 그죠? 여름철에는 이렇게 보는, 보는 거, 또 이 물소리 졸졸졸졸 나는 이런 듣는 그런 것만 가지고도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겨울에는 또 이제 이런 게 또 거실에 있으면, 어, 가습 효과도 주고 그렇죠. 이 수경식물들이 참 우리한테 이런 걸 많이 줍니다. 요거는 얼마예요? 요렇게 세트로
세트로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요? 생각 잘 하시고 말씀하세요. 나중에 뭐, 어, 그때 이십만 원인데 말 잘못했어요. 요딴 식으로 하면 곤란합니다. 이게 십오만 원이래요. 이거 이제 모타까지, 모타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죠? 이렇게 완성된 세트로 십오만 원이면 이거 괜찮네. 그쵸? 전기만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물이 순환이 되니까. 자, 십오만 원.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이건 행운목인데 이것도 이만 오천 원.
지금 음, 예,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건데 얘는 지금 요렇게 나와서 이렇게 뿌리 내리기가 쉽지 않대요.
행운, 음.
그래서 얘는 지금 샘플만.
아, 샘플로만.
예.
요거는 이제 얼굴 마담.
예.
<laughs> 네. 자, 여기 또 이제 저기 멋있는 애들 많이 있습니다. 새로운 애들. 자, 가격은 아시죠? 이름은 잘, 어?
얘가 안시리움 크리스탈이에요.
아, 안시리움 종류인데 크리스탈. 그러면 꽃도, 꽃도 그럼 안시리움처럼 피우겠네.
미니스 크리스탈. 그러겠죠. 근데 아직은 잎만 내서 얘가 가격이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 됐던 거예요.
음. 음. <gasps> 아, 그래?
네.
야. 얘는, 얘는 뭐예요?
얘는 안시 저거 저 저 아, 저거 이름 뭐지?
이봐, 실장님도 생각 안 날 때가 있죠? 판매하시는 분인데 저도 그래요. 얘 들이대면 생각이 안 나. 얘는 기억나세요? 얘는? 야, 얘는 <gasps> 제 손보다도 제 손에 하나, 둘, 셋, 네 배쯤은 돼요. 기가 막히게 이쁜 애들. 이게 멋있는 애들이 많아요. 이게 핑크 콩고인가? 아니, 이거 뭐지? 얘는?
네, 그거는 네, 레드 콩고.
어, 레드 콩고. 이것도 어, 수태로 말아 놓으셨네요.
네.
이거는 얼마?
그거는 만 이만 원.
이만 원?
네.
만 이만 원, 합의 삼만 원이야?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음.
네.
아, 이렇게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하고 좋다. 얘, 얘, 얘를 갖다 얘도 이렇게 수태로 해놓은 게 있으시네요, 여기에. 자, 이렇게 수태로. 와, 이런 거. 근데 제가 이제 그 플로리다 뷰티를 이렇게 수태 마른 아이를 작년부터 키우잖아요. 아마 짱짱하고 그렇게 잘 커요. 그냥 막 쑥쑥 크지를 않고 애가 짱짱하고 단단하게 그렇게 웃자라지도 않고 그렇게 큽니다. 이 플로리다 뷰티가 참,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그 아이를 플로리다 뷰티에 아주 사랑에 빠졌습니다. 야, 이거 저기다 부채야자. 아, 저희도 요 부채야자가 있지요. 이 댁에서 데려간 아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부채야자도 가격이 좀 많이 싸졌죠. 지금은 얼마나 해요? 이거 부채야자
그래도 한 십이만 원 정도?
십이만 원?
대충 큰 거예요.
음, 우리 거는 요렇게 큰 아이는 아니고, 음, 십이만 원.
네.
아, 근데 이 부채야자 이런 애들 이제 끝이 요렇게 뾰족뾰족 하잖아요. 관음죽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은 이 끝이 누렇게 자꾸 갈변이 돼요. 그건 이제 공중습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요 밑에다가 화분 요 아, 아, 밑에 쪽에다가 수태를 깔아줍니다. 그러면은 그게 도움이 많이 돼요. 공중습도에는. 와, 얘는 또 뭔데? 이건 셀렘인데요? 오, 이게 셀렘이 여기서부터죠. 뿌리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네.
와, 멋지다. 이게 이제 잎, 여기 이제 이게 나이 먹고 이제 오래된 잎을 이렇게 하나하나 떼주시면 이렇게 자리가 나는 거예요. 잎 떼어준 자리입니다. 이게 꼭 무늬처럼 이것도 참 아름답잖아요. 이거는 가격으로 어떻게 환산을 못 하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오래돼서.
가격 환산이 돼요? 또 머리 굴리시니라고 머리 아프시겠네. 안 물어볼게요. 자, 무지하게, 어쨌든 무지하게 비쌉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뿌리, 뿌리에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휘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이 자체가 지금 일 미터가 넘어요. 셀렘도. 그러니까 셀렘 오래돼갖고 뭐 이파리 띄면 밑에 베기 싫다고 하면은 안 돼. 이거 저도 그래서 처음에 몰랐을 때는 이게 베기 싫다고 그랬는데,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잎을 잘라주실 때 여기를 바짝 떼주시면은 안 되고 요만큼 잘라주셔야 해요. 그래갖고 얘가 이제 말라서 떨어질 때까지, 떨어질 때까지 그냥 두셔야지. 요만큼 잘라갖고 그래야지 요렇게 아름다운 무늬가 살아납니다. 요거 홀라당 다 홀랑 제켜주시면은 요렇게 무늬가 어 이게 그러니까 굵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아, 안 이쁘죠. 자, 이거는 몬스테라. 몬스테라는 이 찐잎 때문에 더 아름다운 아이인데, 이름들 그거 아세요? 어, 몬스테라 이 고향에서 잎이 자연적으로 찢어, 찢어진 이유가 그 숲속에서 바람이 세게 불면 잎이 다 막혀 있으면 이게 너무 이렇게 저항을 받기 때문에 그 저항을 줄이려고 자체적으로 지가 이렇게 찢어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몬스테라가. 여기는 완전 숲이에요, 숲. 아우, 시원해. 여기는 시원해. 진짜 밖에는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는, 오, 이거 무늬 몬스테라. 이게 그때 몇백만 원이라고 하셨지 않았어요? 그 이거는 판매, 물론 필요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 자, 무늬 나온 거 보세요. 이 무늬종들은 이 무늬가 많이 나오는 게 가격이 더 많이 비싸더라고요. 얘는 뭐지? 얘요. 이거.
자마, 자바이, 자바, 자바, 자바.
자마이카. 자바?
네, 자바.
어, 자바.
자마이카는 곧 이거 아니고 약간 무늬. 아까 제가.
아, 자바하고, 아, 이거는 자바.
제가 자마이카고 자바고.
요, 요쪽에 이렇게, 요, 요건 자마이카.
걔는 약간 자마이카.
아.
아니, 요거, 요거는 Song of India고 저 뒤편에 파란 거.
Song of India 저 뒤에. 아유, 이렇게 정. 영상 찍을 때는 다 알아듣고 나중에는 또 까먹는다니까. 요건 자바. 실장님, 그리고 얘는 요거.
몬스테라.
요것도 몬스테라 종류예요?
네.
아, 맞다, 맞다. 얘 우리 집에 있다. 이거 수태로 한 거.
네.
음. 이것도 참 시원해 보이고 이뻐요.
카스테니아. 네.
엔젤 스킨하고 요거하고 두 개 지금 키우는데 얘도 참 이뻐요.
네. 너무 이쁘죠?
요거를 이제 이렇게 철사걸이를 안 하니까 이제 수태에다가 길어 나오면 요렇게 저 줄기를 둘러 주시면서 수태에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요. 저는 그 저기 실핀 같은 거 굵은 거 그걸로 딱 고정시키니까는 수태에다 딱 박아주니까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 것도 이제 한번 다 보여드릴 기회가 곧 올 거예요. <laughs> 이거는 바키라?
네, 파키라. 파키라 수경재배 뿌리가 그게 귀하대요.
얘도 이렇게 수경으로 해놓으셨네.
그렇게 나오기까지. 판매 않고 계속 진열.
음, 아. 근데 얘가 이제 흙에 심어놔도 왜 우리 이렇게 저기 화훼단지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조그만 나무 요런 것도 이렇게 저기 잘라진 거 이런 거를 조그만 걸 파는 게 많이 있어요. 몇천 원씩 하는 거. 근데 흙에다가 키우면 그게 많이 잘 커요. 이 파키라가. 저도 그런 걸 키웠는데 지금 일 미터가 넘게 그렇게 컸어요. 근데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좀 자라기가 어려운가 보죠. 음, 이것도 이만 오천 원? 이건 더 비싸겠네 진짜. 그러면 뿌리 나오기가 힘들면.
그 가격인데 얘는 지금 샘플.
샘플.
예.
아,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파키라가 밑에 뿌리로, 예, 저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대요.
음, 그렇대요.
네.
나비단풍은 지금도 이만 원에 판매하시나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아, 그때 이만 오천 원이었었나?
예.
야, 얘 멋있다. 얘 이름 찾으셨어요?
네.
뭐예요, 이름? 어디 봐요.
여기도, 여기도 계고.
난가리 댄스. 이게 필로덴드론과의 난가리 댄스. 난가리 텐스. 필로덴드론 난가리 텐스. 이름도 참 어려울세. 이거 완전 제 손바닥에 한 네 배 크기는 되나 봐요. 이건 가격은?
원래는 그냥 곧 이건한 거라 십만 원,
이거 지금 수태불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가격 꽤 비쌀 것 같은데요. 얘 식물만도 이게 몸값이 비싸네요. 그러면은 얼마? 한 십만 원? 십만 원.
십이만 원.
하기는 십만 원이라고 하셔도 또 이웃님들이 필요하셔서 오시면 여기 또 사장님, 실장님 마음 좋으신 분들입니다. 또 저렴하게 주실 수도 있어요. <laughs> 홍콩 야자도 이렇게 큰 아이 진짜 왕대품으로 수태 말아 놓으셨어요. 홍콩 야자도 이제 이렇게 줄기수가 여러 개로 올라가는 아이도 있지만 이 보면은 이거 홍콩, 야, 홍콩 야자예요. 이 외대로 쫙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일 미터가 넘게 이렇게 키를 키웠어요. 참 눈으로만 봐도 시원시원한 아이들입니다. 얘는 저기 저거 저기야 그거 이거 음, 맛상개죠.
맛상갱이야. 어.
아, 우리 집에 얘 너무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뽑아가지고.
마지막,
그쵸. 이 마지나타도 우리 오래된 애 있고.
마지막.
어쨌든 이게, 이게 유리병 포함해서 가격은 다 거기서 거기죠? 이만 오천 원 뭐 이렇게. 음, 볼 거만 해요. <laughs>
얘도 이런 식으로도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 거기 놔보세요. 맛상겐이야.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마지나타.
마지나타 하에 드라세나 종류의 칼라들.
베란다에서 잘 될까요?
네.
야, 진짜 세상에 우리 것도 이렇게 만들을까?
사천 원.
어, 저도 이만한 아이가 있거든요. 한, 저는 한 칠, 팔 년 된 애 같아요. 그런데 와, 이런 건 얼마 판매하세요? 가격 책정 불가? 음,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호접란이죠. 근데 여기 무늬가 있습니다. 이 무늬종들이 가격이 좀 나가요. 그죠? 이게 얼마라고? 실장님 이건 얼마라고 하셨죠? 여기 예, 호접란 만 원. 어머머머, 이게 만 원이래요. 세상에. 이거, 이거 저기 만 원이면은 지금 꽃대가 이게 호접란이 꽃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저도 그 작년 초겨울엔가 데려다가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 꽃이 와 아직도 피어 있어요. 그러면 삼 개월 이상 지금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꽃이 피어 있어요. 참 꽃이 오래 갑니다. 만 원이래요. 만 원. 어, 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파시네. 여기는 이제 사장님께서 원래 이게 동양란 전문이시기 때문에 동양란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 겨울 되면은 동양란으로 여기 매장에 꽉 차죠. <laughs> 아유, 이거 제브리나 달개비도 스테에다가 이렇게 딱 붙어서 잘 사네. 아, 시원해. 이런 거 보면 눈이 시원해지죠. 자, 이웃님들, 오늘도 이제 아우, 요즘에 좀 어디나 꽃집이나 뭐 화분집이나 손님들이 많이 없습니다. 더울 때라서 요즘에는 좀 비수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웃님들이 직접 나오셔서 구매할 때는 이 비수기 때는 이웃님들 원하시는 대로 가격 조정이 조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착안하시고 오셔서 저기 구매하실 땐, 그리고 또 물론 여기도 택배가 가능한 곳입니다. 주소랑 연락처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웃님들 원하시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어, 주문하시고요. 또 그리고 저 영양제 그 저기 에코스톤 그것도 오천 원씩이니까 관엽식물용 따로 있고 수경재배용 따로 있습니다. 자, 요렇게 관엽식물용 가루고요. 그리고 저기 수경재배용은 이제 돌로 돼 있는 아이들, 요런 것들도 하나에 한 봉에 오천 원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어, 택배가 가능하니까 어, 필요하신 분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웃님들 오늘 오래간만에 화수분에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와, 시원해요. 눈도 시원하고 여기 오면 벌써 몸도 시원합니다. 아우, 바깥엔 그렇게 땡빛인데도 <laughs> 연필 선인장도 이 왕대품이 있습니다. 이웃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또 화수분도 자, 자주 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웃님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